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길이의 독서 아하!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입니다. 오늘은 거제설화 터럭손의 배경이 된 칠천도 바다를 만나러 갑니다. 터럭손이 뭘까요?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터럭이 많이 난 손으로 검색됩니다. 비가 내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퍼뜩 칠천도 바다로 가보실게요. 도착할 동안 거제설화 터럭손의 배경이 된 칠천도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가실게요. 칠천도, 경남 거제시 하청면에 속하며 온천도라고도 한다. 칠천도, 거제도 북단에서 서쪽으로 약 사백삼십 미터 해상에 위치하며 북동쪽으로 삼백 미터 해상에는 부속섬 황덕도가 있다. 천십이 년 고려 현종 삼 년 특수행정공동체인 부곡이 설치되면서 칠천도에 목장을 두었다는 기록이 있다. 임진왜란 때 우리 수군이 유일한 패전으로 기록된 칠천량 해전이 벌어졌던 곳이다. 섬의 형태가 거북이 엎드린 모습을 닮았다. 이천 년 일월 일일 거제시 하청면 실전리와 칠천도 어원리를 잇는 사백이십오 미터의 연육교가 개통되었다. 출처 지식백과. 칠천도 바다를 보며 거제설화 터럭손 읽기. 옛날에는 거제에서 육지로 가려면 범선이나 목선을 타야만 했다. 이 배들은 마산이나 부산을 오고 갔는데 날씨가 좋지 못해 바람이라도 세게 부는 날이면 배를 띄우지 못해 육지를 가는데 여러 날이 걸리기도 했다.
그 시절 거제도에는 솜씨 좋은 사공 하나가 있었다. 사공은 큰 배를 타고 칠천도를 지날 무렵 북쪽으로 불어오는 거센 바람을 만나게 됐다. 어쩔 수 없이 닻을 내리고 바닷가에서 잠을 자게 되는데 잠결에 무언가 섬뜩한 기운이 느껴져 일어나 보니 문이 열려 찬바람이 들어오고 있었고 밖을 보니 터럭손이 배 위로 올라오고 있었다. 바다 사람들에게는 오래전부터 터럭손에 대한 전설이 전해오고 있는데 터럭손은 털이 많이 난 손만 올라와서 사람을 바다로 잡아 끌고 들어가는 일종의 바다 도깨비다. 사공은 터럭손이 상투를 턴 정수리에 상투가 풀어지지 않도록 고정시키기 위해 위에 꽂는 장신구인 동곳을 좋아해 이것을 빼앗기는 순간 바다로 끌고 간다는 이야기를 기억하고 터럭손에게 동곳을 빼앗기지 않으려 자신의 머리에 있는 동곳을 꽉 쥐고 온 힘을 다했다. 동곳을 빼앗기 위해 한참을 배 위에서 사공과 실랑이를 벌이던 터럭손은 잠시 후 바다 밑으로 내려가고 말았다. 이 일이 있은 후부터 사공은 바다에서 어부나 뱃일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터럭손을 주의하라고 이야기했다고 한다. 터럭손 출처 거제문화원 거제전래 설화집. 터럭손은 바다 도깨비라고 합니다. 동곳. 동곳을 빼면 상투가 흐트러진다. 격식과 체면을 생명처럼 여겼던 유교 사회에서 상투가 풀어지는 것은 굴복을 상징하는 것이었다. 사극에서 보면 더러 전쟁에서 진 장수나 옥에 갇힌 죄수들이 머리를 풀어헤친 채로 형틀을 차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이 곧 동곳이 빠진 모습이다. 그래서 동곳을 빼다라고 하면 굴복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자료 출처 지식백과.
바다 도깨비 터럭손의 설화를 품은 칠천도 바다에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읽어보았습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고 오늘 밤엔 또 터럭손이 뱃사람들의 동곳을 빼러 올라올지도 모를 일입니다. 용기를 내서 밤이 내릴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까요? 터럭손 덤벼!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